네, 여러분 신진서와 롄샤오의 경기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다. 아, 롄샤오 선수는 신진서와 같은 팀 선수죠. 예, 오늘 신진서가 셰커하고 두고 롄샤오하고도 두는데 오늘 그 같은 팀 선수들이거든요. 다 셰커도 그렇고 롄샤오도 그렇고 전부 다 세워놓고 글쎄요, 오늘 <laughs> 줄빠따 때리려고 그러는 건가? <laughs> 어? 완전히 같은 팀 선수들한테 왜 이렇게 화를 내는지 모르겠는데. 아, 아니 변상이라고 막 또는데 변상이라고 변상이라고 둔 걸 갖다가 지금 롄샤오하고 셰커한테 화풀이하는 건 좀, 좀 그런 거 아닐까? <laughs> 예. 아, 또 신진서 선수가 지금 롄샤오하고 대결을 하는데 친하니까 그래요. 예, 롄샤오도 그렇고 셰커도 그렇고. 자, 삼 삼을 팠습니다. 예, 지금 어, 신진서 선수가 일단 귀를 두 개를 차지해 놨잖아요. 근데 요즘 전략이 어, 무조건 귀를 갖다가 최소 두 개에서 세 개는 차지하는 게 기본 전략인 것 같아요. 아, 그래야 바둑이 좀 편하다. 아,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변상일 선수하고도 계속 이제 결승전에서 일단 초반에 귀를 갖다가 뺏기지 않으려고 하는 전략을 의도적으로 두는 것 같아요. 거의 그게 기본입니다. 아, 아무래도 집이 일단 좀 부족하면 좀 두기가 불편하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고요. 어, 상대방이 이제 집이 없어가지고 무리하면 그걸 받아쳐서 이제 이기는 게 요즘 신진서 선수의 거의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그냥 늘었네요. 이거는 거의 뭐 이창호 구단 수법인데. <laughs> 예, 침착하게 늘어줬습니다. 예, 붙인 것도 당연히 뭐 두는 거고요. 근데 이게 어, 여기를 왔네. 예, 보통은 여기 막죠. 예, 막으면 밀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건데 여기가 넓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두는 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이렇게 밀어 올리면 여기 엄청 넓잖아요. 예, 근데 이제 바둑이 한쪽으로 좀 쏠린 느낌은 있죠. 흑은 좀 곳곳에 모양이 있는 대신에 백은 한쪽에 쏠려 있으니까 이게 만약에 집이 안 된다, 뭐 이게 뭐 이렇게 갑자기 뭐 이렇게 쑥 들어왔는데 여기가 다 지금 부서져 버리면은 그러면 이제 진짜 둘 데가 없죠. 예, 이게 이제 하나 단점인데, 오, 이 수는 여기를 막으면 이거 뒀을 때 요 돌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곤말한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반대로 여기를 막으면은 이걸 나가서 여기를 나가겠죠. 나가면 이거 둘 때 뭐 붙여서 넘어가면은 이거 다 주고 있는 거니까. 요 입구자가 있기 때문에 뭐 넘어가도 아무 문제가 없잖아요. 뭐 이런 걸 노리는 건데, 예, 당연히 붙이겠죠. 어, 근데 요 교환이 득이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이게 젖히면 득이 있나? 예, 지금 롄샤오는 득이라고 보는 건데 저는 별로 득이 없어 보이는데. 예, 그렇잖아요. 아니 여기 지금 뒀는데 이거 붙이는 수는 너무 당연한 거고 이게 진짜 득이 있나? 어, 어, 계속 이걸 움직인다. 와, 이거 눌러 막으면 너무 두터운데 여기. 아니, 물론 젖히고 한다면 집으로는 이득인데 이게 눌러 막히는 게 너무 두텁지 않나요?
어, 이거 의외네요. 예, 젖히니까 지금 여길 갔습니다. 이거는 이거 두면은 여기 두고 이렇게 털어버리겠다는 얘기죠. 완전히, 완전히 여길 탈탈 털겠다는 얘기인데 이런 식으로. 예, 그냥 집으로 가겠다는 얘기죠. 예, 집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뜻인데, 와, 근데 이렇게 터나? 어, 이건 진짜 너무 의외다. 예, 어, 여길 날짜 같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이으면 그때 맞겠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 요 급소 한 방 당했으니까 집 모양이 없죠. 이거 두고 이렇게 나가기에는 요거 한 방 당하는 게 너무 아프고, 예, 이거는 곰마가 되는 거죠. 졸지에. 아, 아예 막지도 않네. 예, 이거 둘 필요도 없다는 얘기죠. 이쪽 날짜에 갔는데 아까 같이 그냥 실속 없게 두는 것보다는 좀 더 이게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본 것 같습니다. 자, 붙이고, 네, 늘었어요. 어. 쉬웠는데 막으면 이거 막아서 여기가 아직 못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양곤만 아니냐는 뜻인데 그래도 모양은 또 백이 잘 갖춰줬기 때문에 잡힐 것 같지는 않은 모양이고요. 아, 요거, 요거 두면 그때 들여다보겠다. 이게 좀 더 효과적이라고 보는 거네. 예, 어, 근데 이건 뭐 나와서, 예. 그쵸. 이거는 여기를 단수 치면 이거 둬서 뭐 여기가 지금 사실 잡긴 잡았는데 별건 없잖아요. 예. 여기 이제 둔 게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백의 모양이 연결한 정도밖에 안 된다. 여기 또 세력까지 쌓았기 때문에 별거 없다. 이런 뜻입니다. 어, 들어왔는데, 예, 한 칸. 어, 이거는, 이거 늘었는데 받기가 좀 애매하죠. 예, 이으면은 여기 날일자 씌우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쪽이 좀 강하니까 밀어 올린다? 예, 지금 뭐 밀어 올릴 수밖에 없겠는데? 일단 밀어 올리면 젖히고, 예, 끊었는데 여기를 잡으면 이거 단수 치고 이건 여기 둬서 다 죽잖아요. 예, 이거는 말이 안 되고. 그러면, 예, 치고 이을 수밖에 없는데, 어, 이건 일단 두 점 잡았고, 호구 치는데 호구 치는 자세가, 예, 흑이 이게 나가는 자세가 좋아서 일단 여기가 뭐 부순다고 뒀는데 여기 일단 두 점 잡고 여기 짭짤하고 이게 붙이는 자세가 좋아요. 이거 두면 여기 두고 이거 뚫어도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단수 맞으면 이게 좀 전체가 위험합니다. 별거 없기도 없고 이거 한 점 잡아봐야 뭐 집도 아닌데 뭐. 어. 자, 늘었다. 예, 호구 쳤는데, 예, 이건 드, 들여다보고 여기 이렇게 두면 이걸 끊어버리겠다는 생각 같은데요? 아예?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오, 완전히 지금 끊어, 오, 끊었어요? 자, 여기를 젖혔는데 이걸 이쪽을 이을 수는 없죠. 단수 쳐가지고 아까 안 되니까. 이야, 이걸 끊어버렸네? 아, 제가 지금 설마 했는데, 야, 이거 지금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따내면 뒤로 쳐가지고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 예, 뭔가 좀 심각해 보이는데?
자, 나갔다? 예, 이거 찝는 게 선수죠? 아니, 여기를 패를 걸었어야 되는데 이거 따내고 여기 두면은 이건 이거 따낼까만 못 둔 거예요. 예, 이거 따내기 전에 이거 단수 한 방 치고 따내버리면 살아있잖아요. 자체로. 곰마기만 하고. 근데 이걸 갖다가 그냥 나가면은 여기 지금 찝는 게 선수인데 이거 찝는 수가 있는데? 이거 나가면 여기 찝어가지고 다 죽었잖아요. 어우, 걸렸습니다 지금. 이야, 이거 들여다보는 수를 갖다가 생각을, 그러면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은 여기서 이걸 젖히는 게 아니고 이걸 뒀어야 돼요. 예. 이거 둔 다음에 여기 당했을 때는 이건 도저히 안 되잖아, 이건. 이건 말이 안 되니까. 아, 그러네? 야, 이거 들여다보는 수가 있네? 오, 이거 대책이 없다, 이거. 이거 어떻게 돌려 그러지? 이거 찝, 이거 찝힘 당하면은 여기를 둘 수는 없는데? 이건 막아가지고 패가 여기 찝혀 있는 거하고는 완전 차원이 다르잖아요. 이건 패가 이렇게 되는 건데 완전히 꽃놀이 패가 됐죠? 오, 이거 말이 안 되는데요? 자, 받았다. 따내면 이거 지금 패감으로 여기 최하 이거 두 점 잡는 거는 그냥 패로 무조건 이긴 거네? 그쵸? 예, 아, 이거는 쫄딱 망했네? <laughs> 여기가 전부 끊어가지고 이쪽이 전부 막혔어. 야, 여기 두 집 났는데 여기가 다 막혀가지고 어, 백이 너무 망했다, 망해도. 아, 그리고 이건 또 단수 쳐야 됩니다, 여기. 단수 안 치면 이것도 젖혀서 패하는 것도 있잖아요, 이거. 예, 이거 두면 여기 있지도 않을 것 같아요. 이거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패로 버틸 것 같아요. 그쵸? 예, 패로 버티겠죠. 이거 패 이기면 이거 다 죽는데. 아, 늘었습니다. 예, 이거 어쩔 수 없는데 지금 여기 젖히는 게 있어가지고 이거 젖히면 이게 좀 다 잡자고 하는 패가 있어가지고 바둑두기가 엄청 불편합니다. 음. 자, 두텁게 두텁게 두는 거죠. 이거 지금 패를 할 때 이게, 이게 대박, 대박을 만들려면 요 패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좀 아끼는 거죠. 그러니까 두텁게 둬야 패를 이길 수 있으니까. 자, 밀고 나갔다. 야, 이거 들여다보는 것도 선수고. 한 칸 뛰었습니다. 예. 이거 좀 푹 찔렀는데, 아니, 이게 흑은 여기 집 나는 게 있고요. 여기 젖히는 게 있어서 이게, 이게 지금 위험한 상황이 아니고 반대로 지금 백은 여기가 위험하잖아요. 이거 좀 이거, 이거 다 잡겠다는 얘긴데. 붙였다? 어, 이거 젖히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예, 지금 여기를 받으면 요 교환이 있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지금 막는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막으면 어떻게 두냐, 근데? 아니, 그리고 이거 하기도 전에 이거 막으면 여기 끊어도 돼. 지금 이거 다 걸렸는데? 이쪽 저쪽이 다 걸렸어요. 어, 이걸 잡았다? 저 젖히면. 예, 지금 여기 잡는 게 있어서 괜찮다는 건데 이게 나가는 거는 안 되죠. 이거 둬서 여기 끊으면, 예, 이거는 안 되는데, 아니 문제는 이거 한 점 잡는다고 이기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여기 차, 차단하는 것도 있고.
예. 아, 여기 타협이 됐는데, 예, 지금 타협인데 문제는 이걸 따내야, 여길 둬야 되는데 지금 집이 지금 이거 <laughs> 백이 집이 없어요. 여기서 말라가지고 요 두 집 남고 요거 지금 요거 합해서 열 집, 여기 다섯 집도 안 되고 여기 열 집밖에 안 돼. 지금 뭐 합해가지고 스물다섯 집밖에 안 나니까 흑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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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뭐 한 스무 집은 진 것 같은데 지금. 예, 이것도 무리죠. 예, 지금. 아, 여기, 여기 뒀는데 이거 안 받은 거는 뭐 나가서 다 죽었는데. 예, 이거는, 이거는 뭐 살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자, 잡으러 갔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뭐 어차피 졌으니까 지금 승부로 간 건데 못 살 것 같아요. 여기 나오니까. 뛰었다. 이게 너무 살 곳이 없는데? 젖히면 이거 두면은, 이거 두면 이어서 죽었고, 여기 두면 끊어가지고 이거 둘 때 막으면 죽었죠. 예, 갈 데가 없어요. 예, 이거 빠지면 여기 둬가지고. 아니, 수상전을 할 데가 없잖아요. 어디랑 수상전 할 거야, 지금. 요, 여기는 살아있고, 흑이. 이거 뭐 붙여서 두면은, 아니, 이게 흑은 살아있어요. 여기 단수치고 이거 둔 다음에 여기 저, 이거 젖히고 이거 두면은 살아있는 모양이니까 안 됩니다. 예, 지금 다 죽었어요. 예, 던졌네요. 와, 신진서 선수가 그냥 롄샤오를 박살을 내는데, 어, 근데 여기서 완전히 걸렸네. 야, 이거 젖힐 때 이거 들여다보는 수가 타이밍이 완전 예술. 예, 여기서 졌어요. 예, 여기서. 아니, 그리고 처음에 이거 신수라고 뒀는데 신수가 너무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이거 신수는 별로 제가 볼 때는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괜히 써가지고 오히려, 예, 낙이 하나도 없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신진서 선수가 롄샤오의 대마를 다 잡는 <laughs> 어마어마한 바둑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